자, 안녕하세요. 드레이크입니다. 오늘 찍을 컨텐츠는요, 바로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리우젤 헤어 토닉입니다. 가시죠. 자, 오늘은 리우젤 그루밍 토닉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일단 리우젤 토닉 종류는 두 가지로 나뉘어요. 리우젤 헤어 토닉이 있고, 그리고 리우젤 그루밍 토닉이 있어요. 말 그대로 리우젤 헤어 토닉은 목 뒤에 발라서 마사지를 하는 용도, 아니면은 두피에 발라서 두피 마사지를 하는 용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오늘 알아볼 이 그루밍 토닉은 이제 머리에 발라서 드라이 할 때 머리를 잘 잡아주는 토닉입니다. 요노. 일단은 먼저 리우젤 코리아에 적혀있는 내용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제가 사용해본 느낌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먼저 리우젤 코리아에 적혀있는 걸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용량 종류는 100mg 있어요. 100mg. 100mg이면은 엄청 조그만한 거죠. 엄청 조그만한 거라서 우리가 이제 여행 갈 때나 잠깐 이제 외출할 때, 그럴 때 쓰기 좋으라고 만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350mg. 이게 350mg이에요. 이게 이 정도가. 이 정도가 350mg이면은 집에 두고 쓰기 좋은 용량인 것 같아요. 그렇게 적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엄청 많지도 않고. 그 다음이 이제 500mg이에요. 500mg이면은 이것보다 <coughs> 더 큰 거니까 거의 대용량이에요. 대용량. 엄청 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마 바버샵에서 이제 바버들이 쓰게끔 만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모든 모발에 사용이 가능하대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우리나라는 뭐 눕는 모질 있고, 얇고, 뜨고, 억세고, 곱슬, 또 악성 곱슬, 또 반곱슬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런 모질이 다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수용성이에요. 수용성이란 무엇이냐? 우리가 알고 있는 포마드도 수용성이 있고 유성이 있고 매트 종류가 있겠죠. 수용성은 말 그대로 물에 씻었을 때 잔여물이 남지 않고 다 씻겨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말 그대로 수용성이라고 하네요. 수용성이면은 머리에 남지 않고 다 내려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스타일링을 했을 때 모발을 보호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머리에 드라이 할 때 뜨거운 바람으로 드라이를 하잖아요. 그러게 되면은 머리카락이 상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 머리카락에 뜨거운 열이 바로 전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카락은 손상이 됩니다. 근데 이 그루밍 토닉을 바르게 되면은 모발이 상하는 것으로부터 모발을 보호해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그루밍 토닉은 전형적인 드라이용 토닉이라고 합니다. 완벽한 올백 연출이 가능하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서양 사람들 뽕 이빠이 높은 머리 그런 것처럼 올백 스타일이 연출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포마드를 발라서 스타일링을 하잖아요. 나는 좀 더 광택이 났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때 이 그루밍 토닉을 바르면은 광택 효과가 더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이 그루밍 토닉도 고정력, 세정력, 발림성 이런 게 존재해요. 그루밍 토닉 말고 이제 헤어 토닉은 고정력이 없어요. 근데 이 그루밍 토닉은 고정력이 1이에요. 별 5개 만점 했을 때 고정력이 1입니다. 드라이 했을 때 머리를 잡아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발림성은 5예요. 당연히 발림성은 5겠죠. 액체니까. 액체인데 잘 안 발리면 뭔가 좀 느낌 이상하잖아요. 고체도 아닌 것이, 액체도 아닌 것이. 자, 그리고 다시 세정력은 5입니다. 세정력. 수용성이라서 잘 씻기는 거죠. 리우젤 코리아에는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사용해본 결과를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일단 향을 맡아볼게요. 향이 제일 궁금하잖아요, 여러분들. 향은 로즈마리 향이라고 할까요? 장미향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레몬 향도 아니에요. 근데 맡았을 때 되게 상쾌한 향이에요. 아, 근데 약간 좀 계속 맡으면 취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발라놓고 드라이를 했을 때 머리는 잘 잡혀요, 진짜로. 정말로 머리는 잘 잡혀요. 이거를 안 바르고 드라이 했을 때랑 바르고 드라이 했을 때랑 천지 차이가 난다는 거죠. 올백 스타일을 예로 들게요. 올백 스타일을 하는데 그루밍 토닉을 바르지 않고 드라이를 했을 때는 만약에 10분 정도 드라이를 했다고 쳐요. 근데 그루밍 토닉을 바르고 드라이 했을 때는 이게 한 7분 정도로 단축이 된다 보시면 되세요. 그 정도로 머리를 잡아줘요. 그래서 머리카락을 만져보게 되면은 뭔가 머리에 남아있는 느낌이에요. 뭔가 발린 느낌. 약간 뭐랄까 오일을 바른 느낌이에요. 오일. 그 오일은 드라이를 하면은 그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사라지는데 이 그루밍 토닉은 오일 바른 느낌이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리우젤 코리아에 나온 대로 이제 스타일링 할 때 좀 더 머리를 잘 잡아주고 합니다. 일단은 머리에 발랐을 때 잘 발린다는 점. 그 향이 약간 좀 상쾌한 하니까 또 이제 술 먹을 때 숙취해서 상쾌한이 떠오르, 상쾌한 약간 좀 로즈마리 향이 떠오르고, 그리고 물로 씻었을 때 또 바로바로 씻겨 나간다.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제 머리에는 아무것도 안 발려 있어요. 일단 손에다가 덜게요. 한 500원 동전만하게 푸시면 돼요. 이 정도 푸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손에 도포를 해서 머리에 발라요. 그냥 이제 머리카락에 발랐잖아요. 이제 이 상태로 드라이를 하는 거예요. 본인이 하고 싶은 스타일을 내면서 드라이를 하면 돼요. 약간 느낌이 오일 바른 느낌이 아니고 약간 좀 왁스 바른 것처럼 이렇게 샥샥 넘어가는 게 아니고 살짝 매끄럽지 못하잖아요. 만졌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자, 지금 머리에 그루밍 토닉을 바르고 드라이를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시면 아시다시피 방금보다 정리됐죠? 이게 느낌이 좀 약간 소프트한 거에서 살짝 더 높은 왁스를 바른 느낌이에요. 그루밍 토닉이 약간 좀 무거운 느낌을 만들어주면서 머리가 딱 잡힌 느낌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만져보세요. 만져보셨어요? 제 머리는 뭐 워낙에 뭐 잘 만져지는 머리니까 여러분이 공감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제 머리는 만약에 뭐 에센스를 바르고 드라이를 하게 되면은 머리가 좀 뻗치긴 뻗쳐요. 에센스는 진짜 아무런 게 없잖아요. 뭐 그렇다고 고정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리우젤 토닉은 고정력이 있기 때문에 머리를 딱 이렇게 무겁게 잡아주는 거죠. 그 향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상쾌한 로즈마리 향이 나다 보니까 머리를 계속 흔들었을 때 약간 향수처럼 그 향이 도는 거죠. 그래서 이 제품은 좋네요. 그리고 저도 이 손님들이 가끔 가다가 이제 뭐 제품 안 바르신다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분들한테 그루밍 토닉만 바르고 드라이만 해드리거든요. 근데 머리가 정말 잘 잡힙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리우젤 코리아에서 완벽한 올백 연출 가능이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드라이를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 한해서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본인 머리 드라이 잘 할 줄 모르는데 이 완벽한 올백 연출 가능만 보고 구매를 한다고 하면은 여기에 적혀있는 것처럼 완벽하게 올백 연출이 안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라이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드라이 그냥 머리만 말렸는데 토닉은 그냥 발랐겠죠? 근데 모양은 안 나와. 아무튼 이제 저는 이제 올백 연출 가능, 완벽한 올백 연출 가능은 드라이 잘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리우젤 토닉에 대해서 한번 리뷰 영상 찍어봤어요. 리우젤 토닉 이거 정말로 드라이 할 때 머리를 잘 잡아줘요. 첫 번째로 드라이 할 때 머리를 정말 잘 잡아주고, 우리가 흔히들 하는 사이드 파트나 slick back, 또 slick back은 이제 볼륨도 많이 잡혀야 되잖아요. 그럴 때 볼륨 잡을 때 엄청 좋은 거죠. 왜? 머리를 잘 잡아주니까. 그 세 번째로 향이 호불호가 갈리는 향이 아니에요. 어느 누가 맡아도 좋은 향, 상쾌한 약간 좀 로즈마리 향이에요. 자, 오늘 이렇게 리우젤 그루밍 토닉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진짜로 이렇게 포마드 머리는 좋은데 드라이 할 때 항상 헤매시는 분들이 이 리우젤 그루밍 토닉을 구매하셔서 머리에 바르신 다음에 드라이 하시면은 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토닉 리뷰 영상 찍어봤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드바.